번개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단순히 하늘에서 빛이 번쩍이는 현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번개는 생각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복잡한 현상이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미처 몰랐던 번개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번개는 우주에서 오는 광선과 구름 속의 고에너지 입자들이 만들어내는 일종의 전자 눈사태라고 해요. 마치 도미노처럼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전자가 쏟아져 내리면서 번개가 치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번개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나는 구름 안에서 치는 번개, 다른 하나는 구름에서 땅으로 내리꽂히는 번개인데요. 특히 구름 안에서 치는 번개는 그 강도와 높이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 구름 내부 번개를 분석하고 번개가 얼마나 위험한지 예측하는 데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더욱 놀라운 건 번개가 칠 때 감마선과 X선 같은 강력한 방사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NASA의 연구팀은 비행기를 타고 번개 바로 옆까지 가서 이 방사선을 측정했다고 하는데요. 특이한 점은 이 방사선이 나오는 지역은 눈으로 보기에는 어둡고 전파도 잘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치 번개만이 알고 있는 비밀 장소 같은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번개를 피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번개가 친 후 30초 이내에 천둥 소리가 들린다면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건물 안이나 차 안이 좋겠죠. 그리고 산 위나 키 큰 나무 밑은 정말 위험해요. 낮은 자세로 안전한 곳을 찾아 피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마지막 천둥 소리가 들린 후에도 30분 정도는 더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후 변화 때문에 앞으로 번개가 더 자주 칠 거라는 예측도 있어요. 기온이 1도 오를 때마다 번개 발생 횟수가 12%나 증가한다고 하니 정말 심각한 문제죠. 우리 공군도 이 문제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데 실제로 예전보다 강한 번개가 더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번개를 제어하는 연구도 하고 있어요. 스위스의 한 연구팀은 고출력 레이저를 쏘아서 번개가 치는 위치를 유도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마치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거죠. 어떠셨나요? 오늘 우리는 번개의 신비로운 세계를 함께 탐험해 봤습니다. 번개는 단순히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더 잘 이해하고 대비해야 할 자연 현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